100년 된 집입니다.
예?
100년 된 집이잖아요.
예, 그건
그럼 지금 몇 대가 사신 겁니까?
지금 뭐, 지금 현재야 뭐, 우리, 그렇죠.
할아버지 때, 사장님 할아버지 때부터 살았죠.
그 위에부터.
정조 때부터요.
정조, 정조.
자제분한테 지금 고조 때까지네요.
그렇죠.
사장님 자제분 있으니까요.
아유,
또 손녀, 손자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. 5대, 그렇지.
이야, 집이 너무 잘 관리해 놓으셨습니다. 이 사장님 집이. 정원도 엄청 좋아요. 정원도 엄청 좋습니다. 사장님 엄청 관리 잘 하신 분.
<laughs> 잘했어요.
네, 엄청. 예, 돌담도 있고요. 집안에. 요 유실수도 또 있고요. 여긴 또 뭐 고추하고 이런 거 심어놨고요. 포도도 뭐 조금씩 있고요. 아, 이게 진짜 시골집입니다. 시골집. 이 사랑채네요. 사랑채 두 채 있었네요. 방이 두 개죠?
방 두 개지. 예.
이야, 옛날 방.
옛날 방.
여기는 옛날에 뭐 했어요?
그거는 도장이지.
도장이라요?
도장.
옛날 도장이에요?
옛날에 뭐, 방 지어놓고 뭐, 그런 게.
아이고야, 지금도 안에 뭐 연장 있네요.
<laughs> 뭐,
이야. 여기 섭니까?
그 뭐, 그냥 잠가놨어요.
예. 옛날에 그 설날 되면 어르신들 여기 앉아 계시면 여기서 세배하잖아요.
예, 전부 다. 아하, 예, 뭐.
세배하고 세뱃돈 주시고. 야, 흙집입니다, 흙집. 이 집도 그 비슷하게 오래됐겠는데요. 이것도요. 이것도 오래됐겠는데요.
밑에 집, 그것도 오래됐지.
예. 예. 요도 뭐 좀 개량을 했는데, 예. 뭐, 기본적인 기초는 다 옛날 겁니다.
야, 이게 옛날에 이 가지고 타작했습니다. 제가 어릴 때 이게 가지고 다락다락 발로 밟거든요. 밑에 발로 밟으면 이거 다락다락 거립니다. 이거 타작합니다. 요건 좀 작네요. 우리 집에 있던 게 이거보다 좀 길었어요. 많이 길었어요. 요즘 또 시골 가도 참 이런 집 보기가 쉽진 않습니다. 여기 사장님이 이걸 다 관리하셔가지고 이렇게. 사장님, 이거는 심은 지 얼마나 돼요?
아닌 거.
이거야.
자기 그 오래됐어요. 뭐, 그건 뭐 한 수십 년, 10년도 훨씬 넘, 20년도 넘었어.
그렇지요. 그렇지요.
예, 오래됐어.
목단은 없어요.
목단 있지. 저 뒤에 저 목단 있다. 목단. 저 뒤에 저 목단 나무잖아요.
아, 여기 있네, 목단이야. 여기 목단이네요.
<coughs> 있어.
보통 작약 있으면 목단도 있는데요.
<coughs> 있어.
예, 여기 목단입니다. 요 꽃은 다 졌고요.
다 좋지.
야, 요 나무도 야, 요 그늘 멋지네요. 강아지 그늘. <laughs> 와, 진짜 이게 참 너무, 너무 좋습니다.
아이고, 뭐,
너무, 너무 좋아요. 이거는 뭡니까?
그런 거.
이거요.
아, 그 나무, 그거는 산딸나무.
예. 산딸나무입니까?
산딸나무라고, 그거는 꽃이, 아직은 안 피는데, 연수가 크게 안 돼갖고, 요 꽃 피놓으면 꽃이 고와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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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이쁜 거 맞아요. 아이고, 요것도 있고요.
<laughs>
아, 사장님 참 진짜 섬세하십니다. 부지런하시고요. 이야, 그럼요.
부지런해? <laughs> 아이고, 부지런하게 돼 있습니다.
아이고, 너무 좋습니다. 경치가. 여기 앉아 있으면은 또 정남향 해가지고요. 또
<laughs>
햇빛도 여름엔 또 시원하고요. 겨울은 따뜻하잖아요.